이게 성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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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, 그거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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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그게, 그게 성조예요. 또, 그, 어, 모르겠어? 모르겠어? 어, 모르겠어? 어, 아닌데? 봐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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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 일로, 그러니까 이렇게 쭉, 이렇게 이어지는 게 일성. 아, 그 다음에 이렇게 사선으로 되는 게, 사선으로 되는 게 이성. 이게 이성. 사선으로 되는 게. 어, 사선 안 된다. 표시 안 된다. 잠시만. 사선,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사선으로 발음하는 게 이성. 그리고 뭐야. 뭐야, 이 친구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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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 친구 반대. 이 친구 반대로 거꾸로 집어문 게 삼성. 그리고 요게 이게 사성.